원래 지금 있던 숙소에서, 호스텔에서 하루 연장해서 더 연락했는데 예약이 꽉 차가지고 내일 숙소를 옮깁니다. 그래서 지금 걸어서 내일 내가 가야 될 숙소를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 아씨, 몸이 되게 안 좋은 것 같네. 원래 추위를 안 타는데 왜 이렇게 얼마 전부터 이렇게 추위를 타지? 영하 10도에도 안 추워하는데 진짜. 와, 여기 영하도 아닌데 지금 몇 도지? 한 4도 5도 그럴 텐데. 와, 왜 이렇게 추위를 많이 타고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지금 계속 피로하고 피곤하고. 한 15분 더 가면 내일 가야 되는 호스텔에 도착할 것 같네요.